이 영상 아니면 보기도 힘든 궁중요리 스킬 끝판왕 정과류 영상에 다들 엄청 관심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방울토마토 설탕 물엿 세 가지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울토마토 정과 레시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걸 어찌 하냐고요? 주봉씨가 할 거니깐요.
뭐? 왜?
방울토마토 꼭지 제거해주고 하나하나 십자 모양으로 칼집 살짝 주면 됩니다. 뜨거운 물에 잠깐 데쳐주는데 껍질이 살짝 벌어진 게 보이면 건져내고 차가운 물에 담궈 껍질 벗겨주면 됩니다. 이제 껍질 제거한 방울토마토는 반갈라서 씨를 제거해줘야 하는데 귀찮겠지만 이렇게 해야지 정과 만들었을 때 투명하게 깔끔한 식감이 나옵니다.
여기서 오십 퍼센트 포기할 듯 확신함.
한 번 더 찬물로 방울토마토 불순물 안 나오도록 하나하나 씻어주고, 여기서 많이 중요한데 설탕 반 컵에 물 한 컵, 물엿 두 숟갈 넣고 바짝 졸여주면 되는데,
어, 조금씩 저으면 안 돼, 저으면 안 돼. 젓지 말고 그대로 끓여야 돼.
시럽이 끓으면 중약불로 불 낮춰 손질한 방울토마토 넣고 천천히 당을 침투시키면서 수분을 바짝 날려주면 되는데 타기 직전 삼 초 전에 꺼내면 됩니다.
지금, 지금이야.
뜨거운 정과는 빠르게 건조되도록 체에 펼쳐놓고 하루 이상 건조시키면 됩니다. 잘 건조된 방울토마토는 하나하나 꽃잎 쌓아주듯 정갈하게 그릇에 담아내면 저희 옆집 김춘식 할아버님의 반려견 말티즈 두부보다 요리 못하는 주봉씨도 만드는 방울토마토 정과입니다.
하! 이제 먹어봐요, 최 사장.
어, 누군가한테 받는다는 느낌, 이런 느낌이구나. 받아보니까 오늘 색다르네. 맛있네. 조금 아쉬운 점은 음양오행이 없다? 다음번 음양오행도 해보자.